네. 이어서 트랙에서는 여자대학교 사백 미터 결승 경기가 진행되겠습니다. 참가 선수를 소개합니다. 일 레인 함지수 경동대학교, 이 레인 정윤아 경운대학교, 삼 레인 신혜린 성결대학교, 사 레인 노지현 경북도립대학교, 오 레인 김진영 인하대학교, 육 레인 이가은 영남대학교, 칠 레인 이유나 경북도립대학교, 팔 레인 유채영 동원과학기술대학.
제자리에. 차렷.
자, 이제 여자대학교 사백 미터 결승 경기. 자, 이제 마지막 직선 도로. 자, 사 레인이네요. 사 레인 그리고 오 레인. 자, 사 레인 경북도립대학 노지현. 네, 사 레인 경북도립대학교 노지현. 금메달을 차지한 가운데 나머지 선수의 기록은 잠시 후 전광판을 통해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. 네, 금메달은 경북도립대학교 노지현, 은메달 인하대학교 김진영, 동메달 성결대학교 신혜린 선수였습니다.